여러분 믿음이 꽃송이에 이 꽃봉오리에 한번 맞춰보세요. 나는 다 피었나? 내 믿음은 활짝 지금 성숙해 됐는지 이 꽃봉오리를 보시고 이 작은 봉우리가 내 믿음인지 아니면 조금 핀 게 내 믿음인지 어디만큼 폈고 얘는 활짝 폈고요. 덜 핀 아이들도 있고 지금 피는 과정이에요. 이 안에 있는 노란 꽃 하나가 하나 노란색인데 이게 피면 여지 흰색으로 활짝 제 모양이 드러나요. 내 믿음은 어딘가. 이렇게 꽃 봉우리로 이제 이 작은 봉우리 보시나요? 이런 봉우리들, 이런 믿음, 어린 믿음은 주님께서 무조건 사랑하시지만 조금 피고 활짝 핀 이 봉우리들은 이제는 충성이에요. 이제는 하나님의 진리를 많이 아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뭐가 칭찬이 아니라 이제 때로는 책망도 있어요. 이 봉우리 너무 예쁘죠? 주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셔요. 불면 날아갈 듯이. 자, 백합도 봉우리 아직 피지 않았어요. 지금 활짝 핀 꽃도 있고 아직 봉우리. 아, 이 노란 꽃이 지금 피는 과정이에요. 지금 아주 작은 꽃. 얘는 활짝 폈고요. 이 노란 꽃이 피는 과정이 여기도 있어요. 제 멋대로 흐트러진 것 같지만 딸딸 말려 있는 거 보세요. 너무도 신비하죠. 이런 피기 과정을 순조로운 건 아니죠. 너무 예뻐요. 너무 신비스럽고 신기해요. 봉우리 하나하나 보세요. 꽃잎. 우리가 아이를 가져서 임신해서 자라는 과정, 해산하는 과정 같아요.
색깔도 모양도 이 노란 꽃도 아직 다 자라지 않았고 자라는 과정이고요. 너무 예뻐요, 색깔이. 이 국화 꽃잎이 저 보라색이 흰색으로 바뀌어요. 안에 있는 보라색 꽃이 아직 입을 꼭 다물고 있는, 다문 것 같은 봉우리 맺은 아이들 꽃들 너무 예뻐요. 신기하고 하나님의 섭리, 우리 아버지의 창조, 신에게서 왔다가 우리는 신으로 돌아가요. 천지 만물을 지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십자가 없이는 우리는 구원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 없이는 죄사함도 없고, 예수 그리스도 피로 의의 옷을 입었다고 말씀하시고, 그래서 피 없이는 구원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이라고 믿지만 마리아가, 부처가 우리를 위해서 죽었나요? 교주들이? 신이신 하나님께서 말씀이 육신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오셔서 우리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그 부끄럼과 수치 다 당하시고, 아, 이 꽃은 얘는 완전 활짝 폈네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얘는 완성. 이 꽃처럼 우리는 완전해 가야 됩니다. 믿음으로 날마다 성화돼 가셔야 돼요. 내 본향 아름다운 천국. 자, 얘도 지금 피려고 하는 과정이에요. 예쁘죠? 꽃잎 하나하나 보세요. 너무도 신기해요.
더 작은 애들, 더 작은 꽃 아직 피지 않은 이제 얘도 과정이고요. 보세요, 보세요. 꽃잎 하나하나 내 믿음은 어딘지 어디까지 피었나. 자, 활짝 핀, 이게 완성, 활짝 핀 꽃이에요. 얘는 과정이고요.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시간 시간마다 분마다 초마다 보고 계시고 지키고 계시고 키우고 계신답니다. 보셨나요? 그 방울이요. 처음에 우리 믿음들이 이 봉우리 과정에 들어온 것도 복이지만 아직 들어오지 못한 자가 있어요. 아직 믿음 안에 들어오지 못한 자들. 보세요. 이 봉우리 약 조금 자랐습니다. 조금 자랐고요. 조금 더 자랐고 더 자랐고 얘는 완성이에요. 더 어린애가 여기 있네. 와, 너무 예뻐요. 얘가 제일 어린애예요. 노란 꽃 중에서 너무 예뻐요. 이렇게 자라기 과정, 여기 이렇게 피기까지 하루하루 하나님께서 햇빛 주시고 공기 주시고 누군가는 또 키우게 하셨고 우리도 누군가에는 맡겨주셔서 우리를 돌보고 계십니다. 첫째는 목사님, 교회 성도들, 장로님들, 권사님들, 전도사들 보세요. 한 송이 완성되게 피기까지 많은 사람들의 손길, 하나님의 섭리, 예뻐요.
다 예뻐요. 다 예뻐요. 다 예뻐요. 자신의 우리의 믿음들을 내 꽃송이를 한번 비교를 해본다면, 비유를 해본다면 나는 어떤 꽃일까? 망울일까? 아니면 피는 과정인가? 다 피었나? 우리는 피는 과정이겠죠. 자라가는 과정이니까. 성화돼 가는 과정이니까. 색깔도 꽃도 다 예뻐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키우심. 꽃보다도 여러분은 더 귀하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서. 오늘은 시편 84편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몸된 교회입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며 쇠약함이 내 마음과 육체가 생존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아멘. 내 마음과 내 마음이란 내 혼입니다. 생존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왕, 우리 왕이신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저희가 항상 주를 찬송하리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혼의 세계에 여러분에게 시온의 대로가 있어야 됩니다. 시온의 대로란 하나님의 인도하심 받을 수 있는 생명길이에요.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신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같이 하나님과 나와 교통할 수 있는 길이 열려져 있어야 돼요. 이게 시온의 대로, 휘장이 갈라져 있어야 돼요. 예수님 육체, 나에게 길이 휘장이 갈라져서 내 영의 세계와 하늘나라의 휘장이 갈라져 있어야 돼요. 그게 하나님 인도를 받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주님이 인도를 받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시온의 대로가 열려돼야 될 줄 믿습니다.
죄인은 눈물 골짜기로 통행할 때 그곳으로 많은 샘이 고시되게 이른 비도 은택을 입히나이다. 그곳으로 많은 샘이. 주의 궁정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도 내 하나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아멘. 악인의 장막에 세상적인 아무리 세상적으로 풍요롭고 권력이 있다 해도 그 자리가 악인의 자리라면 차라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문지기로 있는 것이 훨씬 낫다는 것. 이유는 그 자리는 하나님의 자리요, 오라 하시면 나는 당당하게 천국 가는 백성이 될 것이니까요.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우리는 세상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권력을, 부모 형제를, 돈을, 건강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복되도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시요 지혜의 근원이시요 만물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무에서 유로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 천지 만물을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기에 내일도 복된 거룩한 주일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